혹시 비행기를 탈 때 그 비행기 조종실 안쪽을 들여다보신 적이 있습니까? 뭐 그건 없을지라도 TV에서 그 조종실의 장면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다지 크지 않은 좁은 그 공간 안에 정말 발밑에서 천장에 이르기까지 온통 기계의 조작 스위치들, 뭐 계기판들로 가득 차 있는 장면. 우리가 흔히 자동차 운전이야 보통들 하니까 자동차 계기판은 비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하고 아주 전혀 다른 풍경을 보게 됩니다. 거기를 들여다보면 유리창도 있고 의자가 한 3개 정도 보통 있고 또 복잡한 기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조종실은 굉장히 좁지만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말 집채보다 큰, 정말 건물만한 그런 큰 비행기도 그 좁은 조종실이 그 비행기를 운전하고 조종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믿고 맡기는 조종사들이 우리가 원하는 곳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 것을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그 비행기를 타고 가고 잠도 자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지요. 근데 만약에 거기에 테러범들이 그 장소를 차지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끔찍합니다. 우리는 9.11 사태라는 것을 직접 화면으로 봤기 때문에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정말 알 수 있습니다. 그 좁은 비행기 조종실 아니지만 그러나 그 큰 비행기를 옮겨가고 조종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건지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마음, 사람들의 생각, 이것의 주인이 누구이고 누가 조종하느냐는 우리 삶 전체를 달라질 수밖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포인트가 나는 성공할 거야, 출세할 거야, 돈 많이 벌 거야. 그럼 그 사람은 그 길로 가게 돼 있죠. 또 그렇지 않고 공익적인 거, 복음적인 거, 유익한 것, 인간적인 것, 뭐 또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은 또 그렇게 가겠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오직 즐거운 것, 노는 것, 즐기는 것, 행복한 것, 뭐 이런 것만 또 추구하면 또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레몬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주일 설교 시간에 빌레몬서 성경을 듣기는 쉽지 않죠. 어쩌면 몇 년에 한 번쯤 될 겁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빌레몬서는 한 장밖에 없는 성경책이고, 그래서 넘기다 보면 빌레몬서 찾으려고 해도 넘어가기가 일수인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빌레몬이 누구냐? 원래 노예, 종이었습니다. 어느 지역에나 대체로 기독교가 전파될 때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대개 노예나 하층민들이 먼저 예수를 다수로 믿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천주교가 들어올 때나 우리 개신교회가 들어올 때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인도에서도 인도나 특히 네팔 같은데 오지에다가 우리나라 등산인들이 많이 가지만 오지마다 그렇게 교회가 많대요. 또 그걸 지은 분이 얼마 전에 기사에 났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없지 않고 뭐 하여튼 거기는 이렇게 국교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개종은 금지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대요. 그렇든 어쨌든 저쨌거나 그 나라에 복음이 먼저 들어가면 하층민이 먼저 믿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독교가 싸 보여서 그런가요? 그게 아니라 기독교는 평등을 주장하는 종교잖아요. 교회 안에, 그 다음에 기독교 안엔 귀족도 없고 평민도 없고 노예도 없습니다. 옛날 그런 봉건 시대에. 그러니까 모두가 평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층민들이 먼저 다가오기가 쉬운 겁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우리나라 양반들 또 서양의 귀족들도 처음에는 그런 부분이 껄끄러웠습니다. 그래도 내가 다른 데 앉아서 계급이 달라야 되는데 교회 안에 오면 다 형제자매인 거예요. 그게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빌레몬이 바로 이 종입니다. 근데 바울이 여차여차해서 오늘은 이제 그 내용을 말하기 그렇지만 어쨌든 여차여차해서 이 종을 풀어줍니다. 해방시켜줍니다. 그래서 오 형제여, 그 종을 그렇게 부르는 거죠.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이렇게 바울이 빌레몬에게는 신앙의 아버지 같을지라도 오네시모를 위해 부탁하는 일은 쉽지 않은 겁니다. 뭐 친아버지가 아니잖아요. 친아버지도 또 못할 말이 있고 뭐 그러니까. 그러나 어쨌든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면서 이 빌레몬에게 부탁하는 이유는 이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된 빌레몬과 오네시모가 서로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지내는 것을 그냥 볼 수가 없으니까 잘 지내라. 예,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 원래 옥중서신 중에 하나였던 빌립보서를 보면 빌립보 교회 신실한 여성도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인물이 나오죠. 그 둘을 향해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설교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서 다른 성도들에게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이 두 여성도 그 열심을 따지면 정말 나무랄 데가 없고 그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교회 헌신한다면 그저 다른 성도들은 따라서 돕고 하는, 그래서 그 교회가 왕성한 교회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였겠죠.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에 대한 부탁의 말을 끝내고 또 이어서 22절 25절에 보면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이게 부탁하는 내용이죠. 여러 가지 선교를 위해서 뭐 이런 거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노라. 아니, 만일 빌레몬이 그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빌레몬과 그의 가족들, 그의 집안에서 모이고 있는 골로새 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셨는데 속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맺힌 것을 다 풀었는지, 우리가 오네시모를 용서했는지 뭐 이런 거를 확인해 보실 것이다 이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맺힌 채로 살아가는 사람, 뭐 자기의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못한 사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미국의 노예 해방이 된 다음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어요. 우리는 지금 상상할 수도 없는 논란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흑인이 법적으로는 노예가 해방됐지만 정말 뭐 20세기 초반까지 중반까지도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그렇게 민권운동을 한 이유가 뭐겠어요? 흑인들이 들어가는 화장실과 수돗물이 따로 있고 백인들이 들어가는 화장실과 수돗물이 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노예 해방이 되고 나서 남북전쟁이 끝난 다음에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냐면, 그럼 흑인들도 똑같은 인간일까? 이런 논란이 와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논란인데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왜냐하면 흑인이라는 건 노예였기 때문에 짐승처럼 사고파는 가축이었단 말이에요, 한마디로. 근데 그들을 인간으로 대접할 수 있는가? 인간일까? 라는 그런 철학적인, 사회학적인 질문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런 논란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노예들은 어느 지역이나 그런 논란이 일으켜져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이 제사나 차례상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진 건 원래 유교 예법은 아니라고들 해요. 그런데 왜 그렇게 많아졌느냐? 사실은 우리나라 양반이 조선 초기만 해도 뭐 많이 따져봐야 뭐 그보다 적은 숫자도 있지만 10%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래요. 그 이상도 아니래요. 그런데 나중에 조선 후기가 되면은 절반 이상이 양반이 되고, 그 다음에 구한말이 끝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 국민이 양반이 돼버린 나라가 돼버렸어요. 정말 이 전 국민이 다 양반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거란 말이에요. 대개는 그냥 양민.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은 종, 조상이 분명히 그럴 텐데 아무도 그렇다는 사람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 족보가 다 이렇게 자기 주인집 족보로 이렇게 편입이 된 거예요. 종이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무도 자기 조상이 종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없어요. 그럼 주로 어떤 집안으로 들어갔을까요? 별로 안 알려진 족보나 집안으로 들어갔어요? 아닐 거예요. 유명한 집, 권세를 잡, 뭐 예를 들면 안동권 씨, 예? 뭐 영민 씨, 뭐 김해김 씨, 이렇게 권력을 쥐고 아주 유명한 집안에 그걸로 많이 들어갔겠죠. 왜냐하면 그런 집안에 종이 많았을 테고 또 유명하니까 권세가 있으니까 나도 그 집안 소속이다 이런 걸 강조하려고 힘있던 아주 유명한 가문들의 족보를 들였던 경우가 많았죠. 그러니까 가뜩이나 많은데 거기다 그 종들까지 들어가 버리니까 우리나라 특정 성씨 본관들은 굉장히 많죠. 예, 그런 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의 결론은 뭐냐? 우리나라 이 족보를 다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결국 결론은 뭐냐면 내가 양반이었는지 뭐 종이었는지 우리 조상이 그런 거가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빌레몬과 그의 가족들, 또 그의 집에서 모이고 있는 이 골로새, 여기가 골로새 교회인데 모든 성도들이 사도 바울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실 겁니다. 근데 어느 교회나 어느 공동체나 그게 꼭 한쪽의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체로 부자가 많이 나가는 교회, 혹은 지식인이 많이 나가는 교회, 또 장사하는 분들이 많이 나가는 교회, 뭐 공무원들이 많이 나가는 교회, 또 우리 안에는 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긴 있어요. 왜냐면 그 사람들을 주로 전도하니까, 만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형성되었던 특정 교회의 특정 계파 사람들만 많은 것이 결국 건강하진 않죠. 그리고 대체로 어느 교회나 부자도 있지만 빈자도 있죠. 지식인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어요. 사장님도 있을 수 있지만 또 일반 사원도 있고 그 회사의 노동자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럼 뭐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 사회 전체로 따져서 주인이었던 사람도 있고 종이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종을 전도했더니 그 종이 해방되었어. 그러니까 이 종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사람들이 다 형제 자매다. 모든 사람들이 복음으로 자유케 돼야 된다. 그래서 골로새를 방문하면서 이 빌레몬의 집에 유하게 되면서 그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용서했는지 안 했는지 바울은 저절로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죄를 많이 지었고 몇 번 도망쳤다가 다시 잡혀오고 도망쳤다가 잡혀오고 그것도 다 용서해주고 바울로 인해서 빌레몬이 그를 어쨌든 해방시켜주는 단계에 이르렀는데 기꺼운 마음으로 무슨 장발장을 용서했던 그 신부님처럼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바울이 다시금 이 오네시모를 용서해주라 이렇게 말하고 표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말씀은 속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가 맺힌 것을 다 풀었는지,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오네시모를 다 용서했는지 그거를 확인해 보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와 너와의 관계가 화목한 사람은 기꺼이 그렇게 기도할 수 있을 겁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빚을 다 갚지 못한 사람에게도 네가 정말 이 큰 빚을 다 갚기 전에 너의 작은 빚을 진 사람을 용서하였느냐, 이런 성경 표현이 나오잖아요. 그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아직도 맺힌 채로 살아가는 사람, 자기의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못한 사람, 그런 사람은 아무리 그 기도가 별로 중요하지 않고 보잘것없는 기도일지라도 그 기도의 응답이 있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저 잠시 살아가는 겁니다. 길어야 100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결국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다시 만날 터인데, 하나님을 만날 때 네가 이 땅에서 별것도 아닌 일 때문에 돈 몇 푼을 용서하지 못하고 또 서운하게 했던 것, 너를 핍박했던 것, 그것을 용서하지 못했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이해하실 수 없는 부분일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어찌 너는 그보다 못한 보잘것없는 것들을 때문에 용서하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것은 지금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다섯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빌레몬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빌레몬도 그 다섯 사람을 잘 압니다. 빌레몬이 잘 아는 다섯 사람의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다섯 사람도 바울과 똑같은 소원과 기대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함께하고 있다, 이런 거죠. 그들의 소원이 무엇이고 그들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을까요? 빌레몬이 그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겁니다. 빌레몬이 그의 종 오네시모를 용서하면 이 다섯 사람은 그 소식을 듣고 바울과 더불어 참으로 기뻐할 것이다. 그러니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못하면 바울뿐만 아니라 이 다섯 동역자들도 마음이 괴로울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하는 사역들이 그렇게 잘 안 될 거다. 껄끄럽지 않겠느냐, 피차간에. 그러니 잘 용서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리의 오네시모를 용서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의 감화를 끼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 미워하고 한다면 결국 그렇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빌레몬과 그의 가족들, 또 그의 집에서 모이고 있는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은혜만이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육신의 힘으로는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육신은 본능적으로 복수를 요구하기 때문이죠. 법으로도 용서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여야만 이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간으로서 살아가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받고 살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이런 찬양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나 자신의 인격, 힘, 의지, 교양, 재산, 학력, 그리고 우리들의 선행, 뭐 이런 걸로 구원을 받는다든가 우리가 고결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절대적인 착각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해요. 내가 부자가 되고 재벌이 되면 사람들이 나를 어려워하겠죠. 그건 어려워하는 게 아니고 존경하는 게 아니고 공포의 대상, 무서워하는 거예요. 내가 많이 배우면은 내가 권력이 세면 그거는 참다운 존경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저 무서워하고 싫어하는 거죠. 오히려. 나보다 더 부자인 사람, 나보다 힘이 센 사람, 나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 나를 무시하고 뭐 저기 하면 싫어하지, 그걸 좋아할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 바보란 말이에요. 예, 덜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마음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오네시모를 진정으로 용서해야만이 하나님의 참다운 은혜를 입었고 실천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가 설날입니다. 가끔 보면 드라마가 됐든 TV가 됐든 미디어가 됐든 이런 명절이 끝나고 나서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나죠. 뭐 교통사고에 어쩔 수 없다 쳐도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뭐 집안끼리 싸우고 뭐가 되고 뭐가 가고 아주 복잡다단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뭐 앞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들의 차례상이 양반 코스프레를 하려고 막 어마어마하게 높게 시작을 하면서 차례를 지내고 혹은 제사를 지내고 하는 일들이 너무너무 짐이 된 거예요. 기쁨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너무 그렇게 된 거예요. 뭐는 꼭 해야 된다. 그럴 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유교의 기본에도 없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무식한 놈인 거예요. 한마디로. 무식하니까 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 조상들은 제 개인의 조상입니다. 우리 국민의 조상이 아니라 개성 사람이니까 옛날에 차례상이나 제사상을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 때 보면은 닭 두 마리를 온전하게 대가리까지 해서 꼿꼿하게 세워서 두 마리를 놨단 말이에요. 그러나 요즘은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닭 두 마리도 안 하고 뭐 그래요. 그러니까 각 집안마다 또 각 고장마다 고향마다 그런 예법들이 다 달라요. 그럼 그렇게 해야만이 그것이 정통이고 양반이고 뭐 마땅하냐? 유교의 법전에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얼마 전에 TV 뉴스에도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훨씬 더 우리가 지금 만약에 차례상을 차리더라도 그거에 뭐 정말 4분의 1도 안 되게 차리는 것이 그것이 기본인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 욕심이, 아이고 그래도 우리 부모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살아계실 때 내가 효도를 못했으니 지금이라도 해야지. 지금 그거 효도 아니에요. 살아있을 때 하는 게 효도겠지. 그 음식 하나 더 차린다고 정말 돌아가신 분이 기뻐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자기 만족이겠죠. 그 이젠 차례상을 차리는 거 그거 옛날 얘기가 됐어요. 이제는 정말 예배도 드리고 또 어떤 집안은 <laughs> 명절에 또 여행도 많이 가잖아요. 이제 아주 비행기 표가 없어서 구할 수가 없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런 시점이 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이야기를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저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헬라어로는 ἐν Χριστός라고 표현하는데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요? 그거를 말하는 건 겁니다. 나 자신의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겠는가? 예, 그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말로 인간적으로 봤을 때 대단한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이런 부분에 관해서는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를 참답게 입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이죠. 자기와 전혀 결을 달리하는 종 출신인 이 오네시모를 그 주인이었던 빌레몬이 잘 용서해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그래야 그 골로새 교회가 평안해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은혜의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 올 한 해 정말 그리스도 안에 내 영혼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와 온 세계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전쟁도 사라지고 다툼도 사라지고 오직 사랑과 화해와 평화가 넘치는 그런 세상이 될 겁니다. 사도 바울의 이 바람처럼 올 한 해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게 되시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하셔서 이 설날 아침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흠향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셔서 바울의 권고처럼 참으로 속을 새겼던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빌레몬이 되게 권면하였던 우리에게도 똑같은 그 권면이 받아들여져 오네시모를 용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